안녕하세요. 사연을 부탁해입니다. 오늘의 사연을 소개하겠습니다. 그날은 아빠 생신날로 한상 차려놓고 부모님이 눈이 빠져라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저녁 식사 시간이 한참 지난 시간이었기에 제가 먼저 입을 열었어요. 그냥 내가 전화해볼까? 전화는 무슨 전화를 해. 그럼 언제까지 이렇게 기다릴 건데? 내가 볼 때는 그동안 찾아와 준 것만 해도 대단했던 거야. 그러니까 그냥 우리끼리 먹자. 음식 다 식었잖아. 여지껏 이런 적이 없었는데. 항상 찾아왔었는데 말이야. 순간 엄마 눈에 눈물이 그렁그렁해졌는데요. 아빠도 많이 서운했던 모양으로 긴 한숨을 내쉬고 있었습니다. 제가 그런 두 분을 달래듯 말했고요. 이제 형부도 형부 인생 살아야지. 언제까지 먼저 간 언니 그리워하면서 살 수는 없는 노릇이잖아. 그러니까 이제부터 엄마 아빠도 더 이상 형부 기다리지 마. 얼른 우리끼리 먹자. 제가 젓가락을 들었고 두 분도 억지로 식사를 시작했는데요. 식사를 하는 둥 마는 둥 두 분 다 현관문만 흘끔거리고 있었어요. 그렇게 한 십 분쯤이 지났을 무렵 초인종 소리가 울렸습니다. 왔다 왔어. 거봐라. 내가 온다고 했잖니. 언제 그랬냐는 듯이 함박웃음을 지으며 엄마가 문을 열어줬는데요. 역시나 형부였습니다. 형부가 집 안으로 들어와서 미안한 듯 입을 뗐어요. 제가 많이 늦었죠. 빨리 온다고 왔는데 너무 늦었습니다. 설마 아직 식사 안 하신 거예요? 아니야. 우리 식사 중이었어. 자네는 밥 먹었는가? 아직 못 먹었습니다. 늦어서 정말 죄송합니다. 분명히 저번 주까지도 기억을 하고 있었는데 회사에 사고가 좀 생기는 바람에 워낙 정신없이 지내다 보니까 깜빡 잊고 있었습니다. 연락드리고 출발할까 하다가 괜히 저 때문에 식사도 안 하시고 기다리실까 봐 급히 온 건데 이럴 줄 알았으면 연락이라도 드리고 올 걸 그랬네요. 형부가 정말 미안한 표정으로 안절부절 못하고 있었습니다. 이렇게 기억해 준 것만 해도 고마운 일인데 다 괜찮네. 라며 엄마가 형부 손을 잡고는 밥상 앞에 앉혔는데요. 순간 엄마 눈에서 눈물이 뚝 하고 떨어졌지만 엄마가 급히 뒤를 돌아 눈물을 훔치고 있었습니다. 죄서방, 내가 자네 좋아하는 문어도 삶아놨으니까 많이 먹어. 잘 먹겠습니다. 사실 효진이 때문에 이 문어를 좋아하게 됐던 건데. 눈물 가득한 눈빛으로 형부가 문어를 바라보고 있었습니다. 언니가 세상을 떠난 지 벌써 몇 해가 지나갔지만 형부는 부모님 생신과 언니 기일을 잊지 않고 꼭 찾았습니다. 그랬기에 부모님도 대놓고 표현은 하지 않았지만 은연중에 형부를 기다렸어요.
언니가 세상을 떠난 뒤 시간이 멈춘 듯 우리는 참 힘든 시간을 보내고 있었습니다. 몇 해가 지나갔지만 언니의 죽음을 온전히 받아들일 수가 없었으니까요. 언니와 형부는 모두가 부러워할 만큼 사이가 좋았습니다. 시집살이가 전혀 없었던 건 아니었지만 형부가 중간에서 워낙 잘해줬기에 큰 문제 없이 잘 지냈습니다. 그런데 결혼한 지 일 년 반 만에 언니가 암에 걸렸습니다. 여러 병원을 다녀봤지만 손을 쓸 수 없다는 말뿐이었어요. 가족들 모두 망연자실한 채 서서히 이별을 받아들이고 있었지만 형부만은 달랐습니다. 식음을 전폐한 채 누워만 있던 엄마에게 형부가 말했거든요. 어머님, 세상에 기적이라는 것도 있잖아요. 저는 절대 포기 못합니다. 이미 너무 늦었다고 하잖나. 어떻게 저 지경이 되도록 모를 수가 있어. 병원에서 큰일이 아니라고 약만 지어줘서 저희는 정말 그런 줄로만 알았습니다. 그렇게 건강하던 사람이 암에 걸릴 줄은 진짜 꿈에도 몰랐거든요. 그 병원 의사 상대로 소송이라도 해야 하는 거 아니야? 어쩜 의사라는 인간이 사람이 저 지경이 되도록 모를 수가 있어. 죄송합니다. 다 제 불찰입니다. 하지만 무슨 일이 있어도 제가 꼭 살리겠습니다. 의사가 시한부 판정을 내렸는데 자네가 뭔 수로 살려. 새파랗게 젊은 나이에 이게 웬 날벼락이냔 말이야. 엄마가 대성통곡을 했고 마치 죄인 마냥 형부가 고개를 떨궜습니다. 언니 몸이 조금 이상해서 병원을 찾아갔지만 의사가 큰일이 아니라고 하며 약만 지어줬다는데요. 평소 언니 성격이 워낙 잘 참는 성격이기도 했고 의사가 큰 병이 아니라고 했기에 그냥 약만 먹으며 버티고 버텼던 모양이었습니다. 집안에 암 환자가 단 한 명도 없었으니 암에 걸렸다고 누가 상상이나 했겠습니까? 하지만 계속해서 몸이 좋지 않자 대학병원을 찾았고 그곳에서는 이미 늦었다며 시한부 판정을 내렸습니다. 그 뒤 참 많은 일들이 있었는데요. 형부는 절대 포기할 수 없다며 할 수 있는 모든 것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그토록 정성을 다했건만 언니의 병세는 차도가 없었습니다. 회사까지 그만둔 채 병간호로 하던 형부가 조금씩 변해가기 시작했는데요. 처음과는 다르게 마음이 다른 곳에 가 있는 듯 해보였습니다. 그러다 어느 날 형부 입에서 기가 막힌 말이 터져나왔어요. 저기, 지금 이 상황에 이런 말씀 드리기 좀 그렇지만 이혼을 해야 할 것 같습니다. 뭐? 이혼? 지금 내가 잘못 들은 거지?
저희 부모님 불만도 많고 저도 살 길을 찾아야 하지 않겠습니까? 우리 딸은 지금 항암 치료로 저렇게 힘들어하고 있는데 어떻게 그럴 수가 있는 건가? 사람이라면 절대 그렇게 못하네. 그 사람이랑은 이미 얘기 다 끝냈고 접수까지 한 상태입니다. 아니, 언제 가서 접수를 했다는 거야? 엄마가 형부를 다그치고 있었지만 형부는 그저 멍한 표정으로 입을 꾹 다물고 있을 뿐이었습니다. 언니 또한 입을 꾹 다문 채 별다른 말을 하지 않았고요. 그로 인해 우리 가족들은 다시 한번 충격에 휩싸일 수밖에 없었는데요. 평소 형부의 모습과는 달라도 너무나 다른 모습이었으니까요. 하지만 그 뒤에도 형부는 병원에 계속 찾아왔고 아무 일 없었다는 듯이 병간호를 했습니다. 그 모습에 엄마가 소리소리를 지르며 형부를 내쫓기도 했어요. 이혼 접수까지 한마당에 여기가 어디라고 찾아와. 왜? 죄책감이라도 생긴 건가? 자네 죄책감 때문에 병간호하는 거라면 우린 원치 않으니까 그만 가보게. 자네가 얼마나 잘 먹고 잘 사는지 내가 이 두 눈으로 똑똑히 지켜볼 참이야. 엄마가 부들부들 떨며 형부를 내쫓기도 했지만 형부는 그저 묵묵히 병간호를 했습니다. 언니 또한 별다른 말도 없이 그저 한숨만 내쉬고 있었어요. 그러던 와중에 언니 시댁 가족들도 몇 번인가 찾아왔는데요. 어느 날 언니가 단호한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이제부터는 오지 마세요. 동서, 우리는 동서가 걱정돼서 병문안 온 건데 그게 무슨 말이야. 제 아픈 모습 더 이상 보여드리고 싶지 않아서 그러니까 찾아오지 마세요. 아니, 그래도 그렇지 가족끼리 이러면 안 되는 거잖아. 저 피곤하니까 그만 가보세요. 라며 언니가 뒤를 돌아 누워버렸는데요. 동서가 힘들어서 그런가 보네. 그럼 우린 그만 가볼 테니까 우선 쉬어. 저기 우리 딸 말대로 이제는 서로 얼굴 볼 처지도 아닌 것 같은데 그만 찾아오세요. 예? 사부인, 그게 무슨 말씀이세요? 서로 얼굴 볼 처지가 아니라니요. 그거야 우리한테 물어볼 게 아니라 최서방한테 물어보시죠. 암튼 우리 딸이 많이 힘들어하니까 더 이상 찾아오지 마세요. 엄마가 바로 등을 돌린 채 쌀쌀맞은 목소리로 말을 했고 언니 시댁 가족들이 영문을 모르겠다는 표정으로 돌아갔습니다. 그날 형부가 병원으로 왔는데 병실 밖에서 기다리고 있던 엄마가 형부를 안쪽으로 데리고 나가서 마치 벼르고 있었다는 듯이 형부에게 쏘아붙였습니다. 자네 이혼 서류 접수한 거 사돈 양반 두 분께 말씀 안 드린 건가? 이제 남남이나 마찬가지인데 왜 자꾸 찾아오는 건가?
그게 이런 상황에서 말씀드리기가 좀 그래서 나중에 말씀드릴 생각이었습니다. 왜? 자네도 지금 이 상황이 좀 어이없긴 한가 보구만. 정말 죄송합니다. 더 이상 드릴 말씀이 없습니다. 형부가 입을 다문 채 고개를 떨궜는데요. 엄마가 잔뜩 성난 목소리로 다시 소리쳤습니다. 앞으로 자네도 오지 말게나. 자네가 왔다 갔다 해봐야 우리 딸 스트레스밖에 더 받겠나? 우리 딸이 살면 얼마나 산다고 저승길 가는 사람한테 그렇게 모질게 할 수가 있나? 자네 그동안 우리가 알던 그 사람이 맞긴 한 건가? 어머님, 정말 죄송합니다. 뭐라 드릴 말씀이 없습니다. 내가 진짜 이상해서 묻는 거야. 이혼 접수까지 했다면서 왜 꾸역꾸역 찾아오냔 말이야. 나중에 죄책감이라도 느낄까봐 그런 건가? 그런 생각이라면 자네 진짜 나쁜 사람인 걸세. 사람이 그리 살면 안 되는 거야. 우리 딸이 저승길 가는데 얼마나 외롭고 쓸쓸하겠어. 다른 사람도 아니고 자네가 어떻게 그럴 수가 있냔 말이야. 엄마가 형부를 마구마구 밀치며 통곡을 했습니다. 엄마 울음소리가 커지고 있었기에 제가 급히 엄마를 말렸어요. 엄마, 이러다 언니 듣겠어. 언니도 내내 한숨만 쉬던데 그만 좀 하자. 형부 오는 거 언니도 싫다고 안 하잖아. 거기다 형부가 이혼 서류 내밀었을 때 언니도 아무 말 없이 도장 찍어줬다잖아. 그럼 이 와중에 네 언니가 이혼을 안 하겠다고 할 수가 있었겠어? 네 언니 입장에서야 당연히 도장을 찍을 수밖에 없었겠지. 최서방 자네 말이야. 진짜 이러면 안 되는 거네. 자네 장인은 나중에 자네한테 회사까지 맡길 생각까지 하고 있었는데 어쩜 우리 딸이 몹쓸병에 걸리자마자 이럴 수가 있는 건가? 어머님, 정말 죄송합니다. 지금은 드릴 말씀이 없습니다. 그 말 좀 그만하게. 자네 그 말 엄청 웃긴 게 마치 나중에는 할 말이 있다는 듯이 들리는구만. 우리 딸 떠나고 나면 자네 볼 일도 없고 장례식장에도 오지 말게나. 그리고 지금 우리 딸 기분 많이 안 좋으니까 그냥 돌아가게. 라며 엄마가 형부를 그냥 돌려보냈는데요. 형부가 어깨를 축 늘어뜨린 채 돌아갔습니다. 잠시 후 병실로 들어간 우리에게 언니가 물었어요. 오늘은 그 사람 안 오나 보네. 무슨 일 있는 건가? 넌 그런 대먹지 못한 인간을 뭐 한다고 자꾸 찾고 그래. 엄마, 최서방한테 너무 뭐라고 하지 마. 엄마는 잘 모르겠지만 나한테 이혼 서류에 도장 찍으라고 서류 내밀던 날 그 사람이 어찌나 손을 덜덜 떨면서 눈물을 흘리던지 아마도 그 사람 나름대로 무슨 이유가 있었을 거야. 이유가 있긴 무슨 이유가 있어. 네가 지금 몸이 아파서 판단이 제대로 안 서나 본데 너 아프자마자 그 인간이 널 버린 거나 마찬가지인 거야.
어쩜 사람이 그럴 수가 있니? 내가 보니 그동안 네 아버지 사업에 욕심이 나서 잘 보이려고 그랬던 것뿐이야. 근데 네가 일이 됐으니까 다 물 건너갔다고 생각하고는 저리 나오는 거고 말이야. 그동안 우리가 사람을 잘못 봐도 한참 잘못 봤던 거야. 이래서 머리 검은 짐승은 거두지 말라는 말이 있는 거야. 우리가 어떻게 해줬는데 이따위로 갚을 수가 있어. 엄마가 씩씩거리고 있었는데요. 언니가 눈치를 보며 조용히 입을 뗐어요. 엄마, 사실은 나 시댁 사람들하고 사이가 많이 안 좋았어. 뭐? 그게 무슨 말이야? 사돈 양반들이 잘해줬다면서. 엄마 아빠한테 시댁 가족들이랑 사이가 안 좋다는 말을 어떻게 하겠어. 사실은 그동안 시댁 가족들하고 사이가 많이 안 좋았어. 우리 집이 조금 잘 산다고 맨날 돈을 못 뜯어가서 안달이 났었거든. 그걸 그 사람이 중간에서 다 막아줬는데 시어머니랑 형님이 난리친 게 한두 번이 아니었어. 그 바람에 나 아프기 전까지만 해도 시댁 사람들하고 연 끊고 살았고 말이야. 근데 뻔뻔한 모습으로 병문안 오는 거 보고 소름이 돋더라고. 뭐? 그럼 당장 이혼을 했어야지. 네가 뭐가 아쉬워서 그런 대접을 받고 살았어. 거봐. 엄마 아빠가 이혼하라고 난리칠까 봐 말 못했던 거야. 근데 그날 그 사람이 아무 말도 없이 나한테 이혼 서류를 내밀었는데 말이야. 라며 언니가 그날 있었던 일에 대해 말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날따라 형부가 안절부절 못하고 있었기에 언니가 물었다네요. 당신 무슨 일 있는 거야? 오늘따라 안색도 안 좋은 것 같고 혹시 어디 아픈 거 아니야? 아픈 건 아닌데 당신한테 할 말이 있긴 해. 할 말? 무슨 할 말인데? 그게 말이야. 지금 이 상황에 내가 이런 말하기 좀 그렇긴 한데. 형부가 차마 말을 꺼내지 못한 채 다시 안절부절 못하고 있더랍니다. 뭔데 그래? 난 이제는 무슨 소리를 들어도 안 놀랄 것 같아. 내가 암에 걸릴 줄 누가 알았겠어. 이제 더 이상 놀랄 일도 없으니까 그냥 말해봐. 여보는 나 믿는 거지? 순간 형부의 눈가가 촉촉하게 젖어 있었다는데요. 그냥 딱 봐도 무슨 일이 일어났음을 직감했기에 언니가 조용히 대답했다네요. 그럼 난 항상 당신 믿지. 그러니까 걱정하지 말고 말해봐. 지금 이 상황에 나도 이런 말해서 정말 미안한데 여기에 도장 좀 찍어줘. 형부가 힘겹게 덜덜 떨리는 손으로 종이 하나를 내밀었기에 언니가 종이에 적힌 글자를 천천히 읽어내려갔다는데요. 거기에는 협의 이혼 의사 확인 신청서라고 적혀 있더랍니다. 놀란 언니가 아무 말 없이 형부만 뚫어져라 바라봤고 차마 입이 떨어지지 않았던지 형부가 눈물만 뚝뚝 흘리고 있었다네요. 그때 형부 모습을 떠올리며 언니가 만감이 교차했다는 말을 했습니다.
그냥 딱 봐도 뭔가 일이 생겼구나 싶었어. 엄마, 한번 잘 생각해봐. 지금 이혼하면 그 사람한테 좋을 게 뭐가 있을 것 같아? 언니 물음에 엄마가 잠시 생각에 잠겼고 곧 입을 뗐어요. 그러긴 하네. 지금 이혼을 하면 최서방한테 좋을 게 뭐가 있는 거지? 거봐. 그 사람이 병간호하기 싫어서 갑자기 이혼을 하자고 했을까? 그렇다고 하기에는 이혼 서류 제출하고도 매일같이 와서 병간호 해주잖아. 내가 보기엔 뭔가 다른 생각이 있는 거야. 거기에는 분명히 시댁 가족들이 연관되어 있을 거고. 그럼 사실대로 말을 하면 되지. 왜 저러고 있어? 우리한테 말할 수 없는 어마어마한 뭔가가 있는 게 아닐까 싶더라고. 그 얘기 듣고 내가 충격이나 받지나 않을까 하는 생각에 홀로 감내하고 있는 거고. 이혼할 때 전 재산을 나한테 주겠다고 한 거 자체가 그런 거 아니겠어? 그럼 우리한테라도 말을 해야 오해를 안 하지. 그냥 입만 꾹 닫고 있으면 우리가 알 길이 있겠어? 엄마 아빠도 나 때문에 혼비백산해 있는데 그런 말을 어떻게 꺼내겠어. 암튼 난 그 사람이 뭔가 큰 문제가 생긴 걸 알고 그랬다는 생각이 들어. 혼자 얼마나 힘들까 싶어서 마음이 너무 아파. 언니가 조용히 눈물을 떨궜는데요. 그동안 알지 못했던 사실에 엄마와 저는 큰 충격을 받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언니는 항상 시댁 가족들이 잘해준다며 자랑을 했었거든요. 그렇게 며칠이 지나갔고 큰 결심을 한 듯 엄마가 형부를 따로 불러서 만났습니다. 저도 이미 퇴근을 했던지라 엄마를 따라갔는데 그날 형부한테 믿을 수 없는 이야기를 듣고야 말았습니다. 우선 엄마가 형부를 보자마자 추궁하듯 물었고 예상했던 대로 형부가 입을 꾹 다물고 있었어요. 그 모습에 엄마가 단도직입적으로 물었습니다. 자네가 이혼을 원했던 이유에 혹시 사돈 양반들이 연관되어 있는 건가? 우리도 대충 짐작은 하고 있으니까 사실대로 말해보게. 순간 엄마의 말에 형부가 고개를 떨궜고 잠시 후 고개를 들어 형부가 진실을 말하기 시작했습니다. 형부 말에 의하면 언니와 결혼을 하면서 피우던 담배를 끊었다는데요. 언니가 아프기 시작하면서 어마어마한 충격으로 다시 끊었던 담배를 피우게 됐답니다. 그러던 어느 날은 안 사던 어르신이 형부를 본가로 불러서 갔다는데요. 언니가 좋아하는 반찬들을 주면서 가져다 주라고 했다네요. 평소 언니를 싫어하는 줄 알았는데 반찬까지 챙겨주는 모습에 처음으로 고마움마저 느꼈답니다. 하지만 그 마음은 얼마 가지 않아 산산조각이 나고 말았답니다.
잠시 후 안사돈 어르신이 밖으로 나갔고 형부도 답답한 마음에 담배나 필까 해서 일 층으로 내려갔다는데요. 멀리서 안사돈 어르신과 형부의 형수가 아파트 뒤쪽으로 급히 들어가더랍니다. 그 모습에 뭔가 이상한 낌새를 느낀 형부가 몰래 따라가서 두 사람 말을 엿들었다는데요. 두 사람이 충격적인 말을 주고받고 있더랍니다. 어머님, 서방님이 와있다고 해서 나오시라고 했어요. 내가 네 동서 좋아하는 반찬 좀 만들어봤거든. 딱 보니 이제 얼마남지도 않은 것 같은데 이렇게라도 만회를 해야 할 거 아니야. 아주 잘하셨어요. 근데 서방님이 나중에 우리를 모른 척하진 않겠죠? 내내 우리 얼굴 안 보고 살아서 좀 걱정이 되더라고요. 지처가 저 세상 가면 가족이라고는 우리밖에 없는데 분명 모른 척하진 않을 거다. 그니까 병문안도 가고 장례식장에서도 우리가 연기를 잘해야 한다 그 말이야. 그래야 우리한테 마음을 돌릴 거 아니야. 동서 결혼하자마자 제 친구가 보험을 해서 제가 보험 얘기 꺼낸 적이 있었거든요. 보험 좀 들어달라고요. 그랬더니 동서가 보험 들은 게 많아서 안 될 것 같다고 했거든요. 아마 보험금도 꽤 될 거라 어머님이 서방님을 잘 꼬셔야 할 것 같아요. 거기다 제가 더 알아본 것도 있는데요. 라며 형수가 잠시 말을 멈췄다는데 아마도 주변을 살피는 듯 해보였다네요. 알아본 거라니? 그게 뭔데? 우리나라 법이 참 대단한 게 아내가 죽어도 처가 재산을 상속받을 수 있다지 뭐예요? 아니 그건 또 무슨 말이야? 아내가 죽으면 이제 처가랑은 남남이 되는 건데 처가 재산 상속을 받을 수 있다니. 우리나라 법이 그렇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조건이 있는데 서방님이 재혼을 안 하고 있는 상태에서 사돈어른 두 분이 돌아가시면 동서가 받을 수 있는 상속분을 서방님이 그대로 다 받을 수 있대요. 그게 정말이냐? 그럼 둘째가 절대 재혼을 하면 안 되겠구나. 그럼요. 동서네 친정 부모님 재산이 어마어마하다면서요. 그러니까 절대 재혼하면 안 되는 거죠. 그걸 어머님이 잘 감시하셔야 해요. 그래야 우리가 편히 살 수 있는 거예요. 이 집안의 장손인 우리 아들이 평생 편히 살 수 있다는 거죠. 알았다. 그럼 내가 절대 재혼 못하도록 해야겠구나. 라며 두 사람이 신나서 대화를 하고 있더랍니다. 그 모든 것을 들은 형부가 어마어마한 충격을 받은 건 말할 것도 없었고요. 그렇게 형부는 급히 언니와의 이혼을 감행했다고 합니다. 한참 동안 말을 하던 형부가 잠시 말을 멈춘 채 엄마를 살폈습니다. 엄마 표정이 말이 아니었는데요. 금방이라도 쓰러질 듯한 그런 모습이었거든요. 형부가 엄마에게 물을 건네며 다시 말을 이어갔습니다. 물론 보험금이랑 당연히 장인 장모님께 드릴 생각이었지만 뒷 얘기를 듣던 순간 어찌나 기가 막히던지 배신감에 치가 떨렸습니다. 그리고 이 모든 악연을 정리하자면 이혼밖에 없다는 생각이 들었고요. 이런 어마어마한 얘기를 차마 입 밖으로 꺼낼 수가 없었습니다.
형부가 눈물까지 흘리며 사과를 했는데 그동안 마음고생이 얼마나 심했을지 짐작이 되고도 남았습니다. 잠시 후 엄마가 힘겹게 입을 뗐어요. 내가 듣자 하니 재산도 전부 우리 딸한테 준다고 했다던데 자네는 어떻게 살려고 그런 건가? 저야 살아있는데 설마 산입에 거미줄 치겠습니까? 그 사람이 너무 불쌍할 뿐이죠. 사연을 다 알게 된 부모님은 더 이상 아무 말도 꺼내지 않았고 몇 달 뒤 언니는 세상을 떠났습니다. 그동안 형부는 지극정성으로 언니를 병간호했고요. 그런데 장례식장에 형부 가족들이 찾아왔고 형부가 조용히 밖으로 데리고 나가는 모습에 몰래 뒤따라 가봤는데요. 형부가 그 사람들을 쏘아보며 조용히 말했습니다. 그렇게나 힘들게 하더니 갑자기 동정심이라도 생겼나 보죠. 여긴 뭐하러 왔어요? 우리가 가족인데 당연히 와야지. 얘가 뭔 소리를 하고 있는 거야? 가족? 가족 같은 소리 하고 있네. 그 사람 보험금이랑 돈이 탐나서 온 거겠죠. 나도 봐주는데 한계가 있으니까 최소한의 양심이 있으면 그냥 돌아가세요. 아니 얘가 자꾸 뭔 소리라는 거야? 안 사던 어르신 형부를 나무라고 있었는데요. 형부가 그 사람들에게 일침을 가했습니다. 잘 들어요. 그 사람이랑 나랑 서류상 남남이에요. 서류상 남남이라니 그게 뭔 소리야? 말 그대로예요. 그 사람 떠나기 전에 우린 이미 합의 이혼했습니다. 재산도 다 그 사람한테 줘서 나 빈털털이니까 그만 가보세요. 뭐? 이혼? 퍽도 그렇게 했겠다. 네 성격이 아픈 사람을 데리고 이혼은 무슨 이혼을 했겠어? 그럴 줄 알고 내가 서류도 다 가져왔으니까 똑똑히 보세요. 형부가 그 사람들한테 서류를 내던졌고 서류를 확인하던 안사돈 어르신이 손을 벌벌 떨며 울부짖었습니다. 네가 제정신이야? 가만히 있으면 다 네 돈인데 왜 이혼을 해? 이제 나한테는 가족은 없으니까 다시는 찾지도 마세요. 아주 무섭고 진절머리가 나네요. 라며 형부가 뒤를 돌아섰는데요. 순간 저와 눈이 마주쳤고 형부 눈에서 뜨거운 눈물이 쏟아지고 있었습니다. 그런 형부가 어찌나 안쓰럽던지 불쌍하다는 생각마저 들었답니다. 그 뒤 형부는 본가 가족들과 연을 끊고 산다고 들었습니다. 거기다 장례식이 끝난 뒤에는 우리 가족들과도 연을 끊은 채 연락조차 되지 않았어요. 그 바람에 가족들 모두 걱정을 하고 있었는데요. 어느 날 모르는 번호로 엄마에게 전화가 왔고 형부가 걱정하지 말라는 말만을 남긴 채 전화번호도 바꾸고 잠적한 모습이었습니다. 그렇게 시간이 지나갔고 언니 기일날 형부가 집으로 찾아왔는데요. 그동안 어디서 어떻게 산 것인지 얼굴이 말이 아니었습니다. 그날도 형부는 별말 하지 않았지만 아빠가 조용히 형부에게 말했어요.
그렇잖아도 자네를 기다리고 있었네. 우리 딸이 세상 떠나기 전에 우리한테 부탁을 한 게 있어. 그 사람이요? 둘이 살던 아파트랑은 자네한테 꼭 돌려주라고 했네. 마지막 소원이라고 신신당부를 했어. 그러니 아무 말 말고 밖에나. 제가 무슨 염치로 그걸 받겠습니까? 괜찮습니다. 괜찮긴 뭐가 괜찮아. 땡전 한 푼 없이 고시원을 전전하고 있으면서. 아버님이 그걸 어떻게 하셨어요? 그냥 그렇게 숨어버리면 내가 모를 줄 알았나? 내내 지켜보고 있었네. 우선은 이건 밖에나. 그 집 비어있으니까 다시 들어가서 살면 되네. 그날 가족들과 형부가 얼마나 많은 눈물을 흘렸는지 모르겠습니다. 그 뒤 형부는 부모님 생신날과 언니 기일날을 잊지 않고 찾아왔는데요. 부모님 또한 이제는 당연하다는 듯이 형부를 기다렸습니다. 그날도 형부가 늦게나마 들어오는 모습에 부모님이 함박웃음을 지었고요. 그 모습에 걱정이 될 수밖에 없었기에 집을 나서는 형부에게 조용히 말했어요. 형부, 이제는 형부도 형부 인생 사셔야죠. 그러니까 앞으로는 찾아오지 마세요. 나중에 형부가 다시 재혼이라도 하게 되면 두 분이 어떻게 될까 걱정도 되고요. 처제, 난 말이야. 재혼 생각 없어. 그냥 지금이 편해. 나한테 가족이라고는 여기밖에 없는데 오지 말라고 하면 나 너무 힘들 것 같아. 여기나 와야 그 사람을 느낄 수 있어서 참 좋거든. 아직도 그 사람이 곁에 있는 것만 같아. 그리고 본가 가족들에게 너무나 큰 배신감을 느껴서 딱히 누군가를 만나고 싶지도 않고 말이야. 그 사람처럼 날 생각해준 사람을 다시 만날 수 있을 것 같지도 않고 말이야. 그러니까 제발 부탁인데 그냥 지금처럼 이렇게 살게 해줘. 형부가 옅은 미소를 지은 채 인사를 하고 돌아갔습니다. 어두운 밤이라 잘은 보이지 않았지만 뒤를 돌던 형부가 눈물을 훔치고 있는 것 같았습니다. 그 뒤 저도 더 이상 어떠한 말도 할 수가 없었기에 그냥 묵묵히 지켜만 보고 있답니다. 며칠 전 언니 기일날에 또다시 찾아온 형부를 보며 복잡한 심경이 들어 이렇게 글 남겨봅니다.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였습니다. 즐겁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고맙습니다.